인천시가 십일조 구천억 원 규모의 새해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. 인천e음 캐시백 확대 혜택을 유지하는 등 코로나십구 극복에 집중 투자하기로 했는데요. 제삼 연륙교 건설을 비롯한 사 대 현안 해결에도 일조 이천억 원 이상을 배정했습니다. 이형구 기자입니다.
인천시의 내년도 예산 편성 방향은 코로나십구 극복과 새로운 도약입니다. 먼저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경제를 살리기 위해 인천형 뉴딜에 집중 투자하기로 했습니다. 첨단산업 육성을 포함한 디지털 뉴딜에 약 이천팔백억 원의 예산을 배정했습니다. 특히 인천e음 캐시백 십 퍼센트 확대는 내년에도 유지한다는 방침 속에 천구백팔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그린뉴딜 이천오백억 원, 바이오 뉴딜 사십억 원 등 인천형 뉴딜에 팔천억 원 이상 투자합니다.
위기를 새로운 기아, 도, 기, 도약의 기회로 만들기 위해 인천시에서는 내년에도 적극적인 재정 운용을 지속할 계획입니다. 디지털, 그린, 바이오, 휴먼의 사 대 인천형 뉴딜을 통해 인천의 미래 돌파구를 마련하고
산적한 현안 해결에도 대규모 예산을 편성했습니다. 도시기본기능 증진에만 오천팔백억 원을 배정했습니다. 이 중 인천지하철 일 호선 검단 연장과 칠 호선 청라연장을 비롯한 철도 건설에 천삼백삼십억 원을 반영했습니다. 또 제삼 연륙교 건설과 평화도로 건설 등 도로 개설에 이천팔백삼십팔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여기에 코로나십구 방역을 포함한 시민 안전 강화와 원도심 활성화까지 사 대 현안 과제를 추진하는 데 일조 이천팔백억 원 이상 투자합니다. 이를 포함한 인천시의 내년도 예산안은 십일조 구천삼백구십구억 원, 올해 본예산 대비 육 퍼센트 증가 수치입니다.
사 대 지역 현안 해결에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겠습니다. 이러한 고민을 담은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이 신속하게 집행되어 시민들께 혜택이 조속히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인천시가 편성한 이번 예산안은 인천시의회에 제출된 상태입니다.
제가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시의회 상임위와 예결위 등을 거쳐 오는 십이월 십사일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. Btv 뉴스 이형구입니다.